어떠셨어요?
기본에 충실했다. 클래식했다.
여기 알바분이 너무 친절하셔가지고 단골이 많이 생길 것 같아요.
그렇습니다. 오늘은 신대방 삼거리에 테토남들이 즐겨 찾는다는 노포 중국집 동화장을 다녀와 봤는데요. 실내는 테이블 네 개 정도의 아늑한 느낌이었고 손님들 백 퍼센트가 남자 손님, 거기에다 요즘 보기 힘든 철가방까지 구비된 찐 노포였고요. 저희는 짜장 볶음밥 탕수육 이만 팔천 원 세트 메뉴로 주문해봤는데 취향 따윈 전혀 고려하지 않는 원조 테토 스타일의 부먹 탕수육은 바삭한 튀김옷과 돼지 육향이 고스란히 살아있어 예민한 애견남들은 손도 못 댈 수도 있는 맛. 소스의 단맛을 후르츠 칵테일 통조림이 아닌 진짜 과일로 맛을 냈는데 육향이고 뭐고 그냥 소스가 지분 구십 퍼센트의 맛있는 탕수육이었습니다. 볶음밥은 뭐 그냥 볶음밥이었고요. 대신 짜장 소스가 어릴 적 중국집에서 먹던 달고 감칠맛 있는 옛날 스타일이라 짜장면도 상당히 맛있었습니다. 짬뽕은 국물로만 맛을 봤는데 칼칼하면서도 묵직하니 괜찮았고요. 굳이 찾아갈 정도는 아니지만 옛날 추억이 있는 맛이라 근처 지나실 때 한 번쯤 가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